안녕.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이 잠겼는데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눈썹을 그려주는데요. 제가 눈썹을 잘 그린다는 소리는 좀 꾸준히 들어왔거든요. 뭐 그냥 지인이나 인스타나 뭔가 눈썹 되게 깔끔하게 잘 그려요 뭐 이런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 뭔가 제가 이걸 컨텐츠화 하기에는 아직 뭔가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별다른 꿀팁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못 찍고 있었는데 유튜브 댓글에 찍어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찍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으로 제가 눈썹을 깔끔하게 그리는 비결 중에 하나는 스키니 브로우를 쓰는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스키니 브로우가 좋은 게 뭐냐면 뭔가 초등학교 때 샤프를 쓰기 시작하면서 되게 그 신세계에 빠지잖아요. 그 뒤로 다시 연필로 못 돌아가잖아요. 그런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런 세밀한 표현은 얘밖에 할 수 없어요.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갑자기 너무 가까운가? 첫 번째 꿀팁은 스키니 브로우를 쓰는 거, 두 번째는 뒤쪽부터 그리는 건데요. 앞쪽부터 그리게 되면 이 앞쪽보다 뒤쪽이 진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터치가 점점 더 많아지고 더 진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뒤쪽부터 그려주고, 각도를 잡는 걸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일자 눈썹이든 각진 눈썹이든 일단 위에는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게 맞고 밑에 부분으로 각도를 조절해 주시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이거든요. 근데 저는 일자 눈썹보다는 각진 눈썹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리면서 보여드릴게요. 딱 정면을 봤을 때 눈동자가 딱 끝난 요 부분부터 요렇게 내려갈 건데, 어떤 각도로 내려가야 되냐면 자기 눈매에 맞게 요렇게 내려갈 거예요. 여기쯤부터 이렇게 눈매에 맞게 내려갔죠? 이 상태에서 앞부분이랑 연결만 이렇게 시켜주시는 거예요. 이제 밑에 부분을 잡아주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곡선으로 그리면 곡선인 눈썹이 되는 거고, 일자로 쭉 채워 그리면 일자 눈썹이 되는 건데, 곡선 눈썹을 그렸을 때가 조금 더 되게 얼굴이 입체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턱에다가 컴퍼스를 딱 심어놓듯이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살살 채워주고, 그 다음에 눈썹을 깔끔하게 그리는 팁은 브러쉬를 이용한 건데 지금 날렵하게 표현되지 않았잖아요. 요거를 컨실러 브러쉬로 이렇게 좀 세밀하게 정리를 해주는 거죠. 사실 남들은 잘 몰라요. 근데 이게 나만 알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잖아요. 어차피 내가 마음에 들자고 화장하는 거니까. 뒤쪽만 이렇게 그려줬는데 앞쪽은 터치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면 안 되긴 하지만 양쪽에 대칭을 맞추다 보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미술 시간에 스케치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진짜 살살, 그리고 이렇게 색칠하는 게 아니라 한 올 한 올 그리듯이 그려야 돼요. 이렇게 진해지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대략적인 각도를 잡아줬으면 이제부터 스크류 브러쉬를 쓰는데 뒤에 달려있는 요런 스크류, 에? 요런 스크류, 뒤에 달려있는 이런 스크류 브러쉬로 뒤에서부터 이렇게 끌어주세요. 앞머리는 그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블렌딩으로 해주는 게 안 진해지게 하는 방법이에요. 눈썹이 끝에서부터 중간으로 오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눈썹이 됐죠. 요까지만 그려놓고 나머지는 반대쪽 대칭을 맞춰주면서 하면 되거든요. 반대쪽도 빠르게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걸 그려놓고 양쪽을 맞춰주면 돼요. 일단 여기까지 그려줬는데 보시면 제가 원래 눈썹 자체가 이쪽이 조금 더 둥글게 높고 여기가 일자로 떨어지고 여기가 좀 더 짧아요. 이거를 조금 맞춰주는데 일단 딱 봤을 때 여기가 짧으니까 왼쪽에 맞춰서 한 요쯤까지 와야 된다고 딱 점을 찍고 여기서부터 한 올 한 올 그려요. 그리고 눈썹을 예쁘게 그리려면 눈썹 정리가 잘 돼 있어야 돼요. 베이스 작업을 잘 해놔야 그리기도 편하고 눈썹 숱이 너무 많다 싶으면 이렇게 한 올 한 올 뽑으시거나 해서 정리를 해주시는 게, 다음에 눈썹 정리하는 것도 한번 찍어볼게요. 요청해주시면 정리를 해주고 파우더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꺼낸 김에 다 해줍시다. 이제 눈썹을 다 그렸으니 빠르게 나머지 메이크업을 해봅시다. 눈썹만 13분 그렸어.
작은 힘이라도 됐으면 좋겠어.
눈썹이 별로 대칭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조금 괜찮아졌나? 아무튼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